어느 날 제작진에게 날아온 의문의 동영상. SNS를 뜨겁게 달군 공중회전 묘기의 달인인데요. 중력을 가볍게 무시해버리는 듯한 깃털 같은 움직임은 기본이요. 멈출 수 없는 스피드까지 겸비한 이 소년의 정체! 점점 더 궁금하시죠? 이 소년을 만나기 위해 지금 부산으로 출발합니다. 부산시 해운대구에 위치한 한 아파트. 과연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을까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공중회전 묘기를 하시는 분이 있다 해서 왔거든요.
네, 잘 오셨어요. 저희 아들입니다. <laughs> 들어오세요.
정신을 쏙 빼놓는 현란한 묘기의 주인공은 어디 가고 집안은 고요해도 너무 고요한데요. 일단은 영상 속 주인공을 찾아 이리저리 둘러봅니다. 이때 데칼코마니처럼 똑 닮은 형제를 발견했는데요. 이 중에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얼핏 보기에는 여느 또래 아이들처럼 노는 것을 좋아하는 평범한 형제입니다.
뭐 하고 놀 때 제일 재밌어요?
그 축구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동생은요?
전 기둥 탈 때.
세현군이 말하는 기둥이라 함은 이 기다란 봉을 말하는데요. 거실 중앙을 꿰차고 있는 기둥은 어느새 세현군의 놀이터가 됩니다. 자신만만하게 기둥을 잡는 고사리 같은 손에 이어 곧이어 발도 공중에 떠오르는데요. 빙글빙글 도는 속도는 물론이거니와 자세도 자유자재입니다. 오, 달인 맞네요, 맞아.
폴댄스 따로 배운 적 있어요?
아니요, 없는데 재밌어 보여서 따라하게 됐어요. 형아, 이리 와봐. 왜? 우리 준비한 그거 보여드리자.
이 집의 유전자 심상치 않습니다. 형은 리코더를 꺼내들었는데요. 바늘 가는 곳에 실이 가듯 공중회전 달인이 있는 곳에는 꼭 함께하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습니다. 올해 11살 석현군은 풍성한 공연을 위한 음향 담당인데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형제의 공연 잠시 감상해볼까요? 그새 아버지는 아이들의 재롱을 놓칠세라 카메라를 켭니다.
걸음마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건강하게 둘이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을 보니까 기특하고 대견하고 또 행복합니다.
어디에서도 흔히 볼 수 없는 특별한 공연. SNS에서도 이들의 합동 공연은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묵묵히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형제의 프로다운 모습이 시선을 끕니다.
아이들하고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좀 재미삼아 SNS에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제 둘째는 이제 폴댄스를 너무 잘해서 그 둘째 폴댄스 영상을 올리게 되다가 첫째 리코더를 잘 부르게 되었길래 같이 한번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화제가 되실 줄 알았나요?
아니요, 전혀 그건 몰랐습니다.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얘들아, 할머니 왔다. 할머니! 얘들아, 잘 있었어? 응. 우리 맛있는 거 먹자. 가자.
불태운 에너지는 할머니의 사랑과 간식으로 재충전해보는데요.
하나 내가 해줄게.
이쯤 되니 남다른 끼를 소유한 두 형제의 몸속에 흐르는 DNA의 행방이 궁금해집니다.
아이들이 밝고 흥도 많은 것 같은데 어떤 분 좀 닮았나요?
저거 엄마 아빠 닮았겠죠 뭐.
아닙니다. 할머니께서 흥이 많으시고 또 아이들을 케어해 주실 때 항상 노래도 불러주시고 춤도 추고 하는 걸 보면 이제 할머니의 밝은 영향이 많은 것 같아요. 그 에너지가.
아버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 장모님께서 워낙 텐션도 좋으시고 워낙 활달하시고 그러셔가지고 아마 장모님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거에 관련된 일화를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제가 SNS에 <laughs> 관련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게 좋아요가 무려 5만 개나 달렸더라고요.
네.
역시 핏줄은 못 속이나 봅니다. 유쾌하고 흥이 넘치는 이 영상은 무려 5만 명이 넘게 시청한 화제의 영상인데요. 앞으로 흥의 민족을 논한다면 이 가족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SNS가 만든 스타 가족의 특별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인생아, 눈물을 마셔라. 님 찾아 헤매던 그 열정 삼키네. 인생아, 사랑을 마셔라. 님 찾아 헤매던 그 순정 삼키네.
폴댄스 하는 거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하루에 얼마나 타요?
하고 싶을 때 타요.
사실 세영군의 폴댄스 사랑은 어머니로부터 비롯됐는데요. 폴스포츠를 업으로 삼고 있는 어머니 문승희 씨의 연습을 위해 거실에 설치한 폴이 지금의 세연군을 만든 셈입니다.
원래 이렇게 좀 잘 탔어요?
처음에는 가르쳐 준 거는 없었는데 애가 잘 타는 걸 보고 나니 이제 동작을 조금씩 한두 가지씩 어려운 동작을 하고 싶어도 하고 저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 폴댄스 전문 학원을 찾았는데요. 낯선 공간에서 어색할 법도 한데 이내 물 만난 물고기처럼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수강생들은 물론 강사까지 단번에 사로잡은 8살 세연군의 가벼운 몸놀림. 응원에 힘입어 고난이도 동작까지 서슴없이 선보입니다. 어깨 너머로 배운 초등학생의 폴댄스 실력, 이 정도면 어떤가요?
처음 봤는데 너무 잘 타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일하는 강사인데도 보면 세연이 보면은 다니고 있는 회원들만큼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재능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는데 어려운 기술까지도 다 잘하고 그런 것 같아요.
폴댄스를 사랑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오롯이 전해졌던 탓일까요? 이제는 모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하나의 스포츠가 되었는데요. 올해 초등학생이 된 세영군은 그 어떤 놀이보다 폴댄스가 재미있다고 말하는데요. 8살 세영군이 생각하는 폴댄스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폴을 빙글빙글 돌면 놀이기구 같아서 재밌어요. 앞으로도 폴을 더 많이 타고 가족들이랑 추억도 더 많이 남기고 싶어요.
폴댄스에 푹 빠진 8살 세영군과 흥이 넘치는 단란한 가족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흥부자 가족이 전하는 밝은 기운으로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조금 낯선 다른 차원까지 Get loud. 세상 수.